안녕하세요. 법무법인대한중앙 천안아산사무소에서 이규희 변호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저희 법무법인 대한중앙이 특별히 전문성을 갖추고 다루는 아동학대 사건에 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동학대로 신고나 고소, 고발 등을 당한 경우에 사건 발생처가 CCTV가 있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과 같은 경우에는 CCTV를 먼저 가져가게 되고, 학교라든지 가정과 같이 피해 아동이 진술할 수 있는 정도의 나이가 든 경우에는 피해 아동을 직접 부르거나 수사관 등이 직접 방문을 해서 피해자로부터 진술을 청취하게 됩니다. 그 후에는 경찰에서 피의자를 소환 조사하고 그 뒤에 사건이 검찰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 아동학대 사건은 원칙적으로 경찰에서 수사를 한 뒤에 검찰로 송치가 되기 때문에 피의자의 억울함이 밝혀진다고 하더라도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으로 결정이 되는 것이지 경찰 단계에서 불송치 결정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1차 조사는 검찰이 아니라 경찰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경찰 단계에서 잘 대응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검찰 수사 결과 피의자에게 죄가 아주 크다고 생각이 되면 공소 제기를 통해서 형사법원으로 넘어가게 되고, 죄가 있기는 하지만 아주 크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되면 아동보호사건 송치를 통해서 아동보호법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아동학대 사건으로 신고 고소당하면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좋은가요?
아동학대 사건에 특별히 전문성을 갖춘 변호사와 상담해볼 필요가 반드시 있습니다. 법무법인 대한중앙은 서울사무소와 천안 아산사무소의 협력, 그리고 아동학대 사건에 특별히 전문성을 갖추신 대표 변호사님과 소속 변호사들의 협업을 통해서 의뢰인들에게 가장 좋은 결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